얘가 오징어라고 우기는 거야. 그래서 사람들이 설득당하면 오케이 넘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가 우기는 중이잖아요. 얘가 지금 오징어라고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회귀분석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회귀분석으로 시작을 해서 구조방정식 얘기도 좀 하고 머신러닝 얘기까지 이제 시리즈를 좀 하려고 하는데, 굳이 왜 회귀분석부터 시작하냐. 지금 일론 머스크가 화성 간다고 하고 길거리에서는 전기차랑 자율주행차가 돌아다니는데 이게 도대체 이 구닥다리를 왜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회귀분석이 정말 그 모든 세계를 관통하는 좀 기초가 되는 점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워낙 요즘은 코드 같은 것도 잘 나와 있고 인터넷에 뭐 당장 검색하면 머신러닝 관련해서 코드 잔뜩 나오거든요. 그거 어떻게 어떻게 블로그 따라 해가지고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게 뭐랑 비슷하냐면 아예 기초가 없는 사람이 계속 피아노 한 곡만 한 3달, 4달 똑같이 외워가지고 치는 거랑 비슷해서 그것도 조금 어설플 뿐더러 그것밖에 못 치게 되는 거거든요. 처음에는 멋있을 수 있어. 한번 딱 치면 어? 얘 봐라? 이걸 칠 줄 알아? 근데 그런 비슷한 자리 있을 때마다 계속 그것만 쳐. 뇌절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여러분들이 아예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하다 보면 좀 더 다양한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일단 기초를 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새로운 또 기법이 나왔을 때 그걸 또 빨리 적응할 수도 있고. 그래서 회귀분석이 그런 어떤 기초적인 개념으로서 훌륭하게 역할을 해낸다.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오늘 조금 봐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시작하기 전에 맨날 쓸데없는 짓 하나씩 하는데 오늘은 퍼즐 맞추기로 할 겁니다. 그래서 세 개 퍼즐이 있어요. 네모, 세모, 동그라미 이렇게 하나씩 있는데 이거 하나를 가지고 뭘 할 거냐면 여기 오징어가 있죠. 이 오징어랑 제일 비슷하게 한번 이 퍼즐을 배열해 보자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가장 그럴듯한 모양으로 배치를 해보자는 거예요. 그럼 뭐가 제일 그럴듯하냐면 이렇게 되는 모양이 그럴듯하다라고 제가 한번 제안해 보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여러분들 중에 이제 이거 보고 그러실 수도 있어요. 아, 지독하다. 어? <laughs> 이렇게 해갖고 또 어떻게 해요? 근데 진짜로 제가 오징어 게임을 보긴 봤는데 저 진짜로 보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들 이거 진짜 오징어 같으세요, 이게 지금? 저는 솔직히 보면서 잘 모르겠는데 그 생각했어요. 이게 왜 오징어야? 모양 다른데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왜 오징어라고 생각이 드냐면 오징어라고 말을 해주니까 아는 거지. 이 실제 이 모습을 여기다 갖다 내주고 이렇게 비교를 시켜주니까 아, 이게 이게 머리고 이게 몸통이고 이게 다리구나, 이런 식으로 하니까 우리가 이해가 되는 건데, 자, 요 얘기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. 이 얘기가 되게 중요한 얘기거든요. 이 얘기가 이제 아까 회귀분석이랑 구조방정식이랑 머신러닝 세 개를 관통하는 얘기가 여기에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 얘기를 하고 다시 회귀분석으로 돌아와서 얼마나 잘 맞는지 모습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보면, 자, 올려보고 네모 올려보고 동그라미 올려보니까 아, 어느 정도 비슷한데 이렇게 안 비슷한 부분도 많다. 이렇게 빈 부분들도 많다라는 거예요. 얘를 회귀식으로 한번 우리가 표현을 해볼 수가 있다. 어떻게? 이 오징어를 종속 변수라고 하고 이 세 개의 블럭을 각각 독립변수 1, 2,
3이라고 놓고 한번 우리가 모형을 만들어 볼 수가 있다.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종속 변수가 있고, 그죠? 절편이 있고, 회귀계수 1, 거기에 대응되는 독립변수 1, 회귀계수 2, 거기에 대응되는 독립변수 2, 회귀계수 3에 거기에 대응되는 독립변수 세 번째가 있고, 오차항이 있는 모습이고, 얘를 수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? 각각 대응되게. 이 수식은 꼭 모르셔도 돼요. 근데 얘를 최종적으로 지금 방금 우리가 한 퍼즐에다가 매칭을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종속 변수, 이 오징어의 모습은 세 개의 세모, 네모, 동그라미의 블록으로 표현이 되고, 이 세 개의 블록으로 표현 안 되는 짜투리로 구성됐다가 이 회귀식에 대한 표현인 겁니다. 자, 이걸 가지고 회귀 분석에 있는 다양한 개념들을 한번 추론을 해보자는 거죠. 먼저 회귀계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블럭의 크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렇게 생긴 오징어에는 이 세모 블럭이랑 네모 블럭이랑 동그라미 블럭이 1대1대1로 크기가 같아. 그죠? 이 1대1대1대1이 뭐냐면 이 회귀식에 있는 요 회귀계수예요. 지금 베타 1, 베타 2, 베타 3, 요 1, 2, 3 앞에 붙어있는 얘네들. 그러니까 이 베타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이 블럭의 크기를 정해주는 거죠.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생긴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1대1대1이 적절한데 어떤 오징어는 이렇게 머리가 큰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이 세모 블럭에다가 지금 뭐 2라든지 3이라든지 뭔가 회귀계수를 큰 걸 줘야 된다는 거야. 얘네에 비해서. 그리고 그런 경우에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, 아, 이 세모 블럭은 이렇게 머리가 큰 오징어를 설명을 하는데 되게 중요한 블럭이다, 중요한 변수다라고 얘기가 되는 거죠. 왜? 얘가 제일 크기가 크니까. 그게 바로 회귀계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직관적인 의미가 되는 거죠. 근데 회귀계수 말고도 중요한 게 있어요. R-square랑 오차. 그죠? 이 R-square랑 오차를 얘기를 하기 전에 이 부분으로 다시 돌아가 보자는 거예요. 이게 진짜 오징어냐는 거예요. 아니거든요. 오징어 아니에요. 얘만 딱 내고 보고 지금처럼 뭐 오징어 게임 유명해지기 전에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. 이게 뭐냐고. 이거 오징어라고 하는 답변 제가 봤을 때 5%도 안 나올걸요? 5%가 뭐야? 1%도 안 나와. 근데 지금 우리가 이거 뭐냐고 물어보면 99%, 전 세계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99% 나오지. 왜냐면 이게 오징어라는 걸 이미 아니까, 이게 squid라고 하는 걸 이미 아니까. 결국에는 뭐냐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얘가 리얼리티예요. 우리가 지금 회귀 분석뿐만이 아니고 모든 통계적 모형을 쓴다고 하면 얘가 리얼리티가 되는 거고 이 블럭으로 표현된 게 통계적인 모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논문을 쓰는 건 뭐냐면, 혹은 우리가 어떤 데이터 분석을 하는 그 과정이 뭐냐면 이 모델이 이 리얼리티라고 우기는 과정이야. 지금 우리가 우기는 거예요. 얘가 오징어라고 우기는 거야. 그래서 사람들이 설득당하면 오케이 넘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가 우기는 중이잖아요. 얘가 지금 오징어라고. 우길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R square라는 거예요.
왜? R square가 클수록 우기기 편해. 근데 그 R square가 뭐냐? 넓이야. 이 블럭 3개로 설명되는 이 넓이가 이 전체 오징어 실제 넓이에 비해서 얼마큼 차지하고 있냐. 그러니까 이 오차가 적을수록, 이 블럭에 의해서 설명 못하는 이 빈 뻥뻥 뚫린 이 공간들이 적으면 적을수록 R square가 커지고 R square가 커질수록 우리가 우기기가 편해진다. 얘가 오징어라고 우리가 우길 때 논리가 잘 마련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이 얘기 하기 전에 우리가 우기는 방법이 사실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떻게 우길 수가 있냐면, 첫 번째는 이론적인 배경으로 우기는 방법이 있어요. 뭐냐면, 아, 원래 오징어는 뭐 두 종류의 일부분으로서 크게 뭐 지느러미와 뭐 몸통과 다리로 구성이 된다. 그러니까 이 블럭을 세 개 쓰는 거에 대한 어떤 우기는 방법을 이론적으로 한번 우리가 배경을 얘기를 해주고, 그게 논문 2장에 쓰는 거예요. 이론적 배경을 여기서. 그리고 3장에서 실제 데이터 분석을 할 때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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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아까 방금 전에 말한 R square 같은 걸 가지고 두 번째 우기는 작업에 들어가는 거예요. 얘 오징어라고 충분히 할 수 있다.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R square가 크고 오차가 적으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 다중공선성인데, 이거는 우리가 회귀 분석을 하게 되면 단순 회귀 분석은 안 해요. 그러니까 즉 퍼즐이 하나 쓰는 그런 회귀 분석은 안 한다는 거죠. 대부분 다 다중회귀를 하게 되는데, 다중회귀를 한다는 얘기는 변수가 여러 개를 쓴다는 얘기고, 변수가 여러 개라는 얘기는 블럭이 지금처럼 두 개 이상을 쓰게 되는 경우를 우리가 다중회귀 분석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블럭 세 개를 가지고 오징어를 잘 만들어냈는데, 자, 네 번째 블럭이 등장을 했어. 얘도 한번 써보라는 거야. 내가 쓰고 싶어. 그랬더니만 어? 이렇게 쓰고 나니까 오징어가 좀 더 잘 표현된 기분이야. 왜냐하면 R square가 늘어났거든. 오차가 줄었거든. 이 세 개로 표현했을 때보다 이 오징어의 모습이 더 가려졌어. 그러니까 이 블럭들이 좀 다 잘 오버랩을 시킨 거야. 근데 이게 되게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? 더 잘 표현했지만 솔직히 이거 반칙이라는 생각 들죠. 반칙이지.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그 반칙이 다중공선성으로 짚어내주는 거예요. 반칙이 뭐냐? 블럭들끼리 이렇게 너무 겹쳐지면 안 된다. 지금 블럭들이 지금 보면 너무 많이 겹쳐졌잖아, 이만큼이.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건 이렇게 하지 않기로 우리끼리 약속한 거야. 그래서 얘를 짚어주는 게 바로 분산 팽창계수 VIF인 거예요. 그래서 얼마큼 겹쳐지면 90% 정도 겹쳐지면 이거는 둘 중 하나만 써. 정사각형 요거 노란 색깔 쓰던지 요 갈색깔 사다리꼴 쓰던지 둘 중 하나만 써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켜주면서 모형을 잘 만들어가지고 얘가 오징어지 않니? 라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과정이 우리가 통계적인 모형을 만들어갖고 그걸 데이터로 증명을 하는 과정입니다. 이거를 오늘 회귀 분석을 이 정도까지만 이해를 해 두시면 다음 시간에 똑같은 어떤 비유를 사용을 해서 구조방정식을 설명할 때 훨씬 더 잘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.